어, 화병꽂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제일 먼저 개운죽 세 개를 화병에 꽂아주세요. 개운죽을 넣은 이유는 절화가 시들고 나서 화병만 덩그러니 남았을 때 화병을 계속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수경식물을 같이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절화가 시들고 난 뒤에도 계속해서 키울 수 있으니까 예쁘게 키워보세요. 자, 개운죽을 넣은 상태에서 꽃을 같이 꽂아볼 예정입니다. 준비된 꽃들을 살펴보면 거베라, 동글동글하게 생긴 국화인데 폼폼 국화라고 불립니다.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장미, 진이란 이름을 가진 장미예요. 그리고 대표적인 여름꽃 리시안셔스예요. 다양한 컬러의 리시안셔스는 여름 계절과 어울리게 화형도 크고 수명도 길어서 여름에 예쁘게 볼 수 있는 꽃이에요. 알스토메리아입니다. 백합과고 수명도 길어서 사계절 내내 볼 수 있는 꽃이에요. 미니 장미 스털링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봉오리 상태인데 나중에 개화됐을 때 엄청 예쁜 향기와 큰 얼굴을 자랑하는 꽃이에요. 자, 제일 먼저 이 화병은 일 대 일 정도의 높이로 꽃을 꽂아주면 예쁘게 꽂을 수 있고요. 물의 양은 전체 키의 삼분의 일 정도로 물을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집에 조금 더 높은 화병이 있다면 화병만큼의 높이만큼의 꽃을 꽂아주면 되고, 물은 전체 키의 삼분의 일 정도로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예쁘게 꽂는 법을 잠깐 안내를 해드리자면, 예쁘게 꽂는 방법은 똑같은 높이의 꽃을 꽂는 것보다는 높이를 좀 다르게 해서 꽂아주면은 조금 더 예쁘게 볼 수 있는데요. 일 층, 이 층, 삼 층 이렇게 높낮이를 다르게 꽂아준다면 훨씬 더 예쁘게 꽂을 수가 있습니다. 자, 사방화를 원칙으로 꽂고 있고요. 사방에서 예쁘게 볼 수 있는 꽃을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꽃을 꽂는 순서는 큰 꽃부터 하나씩 꽂아주세요. 내가 생각했을 때 꽃송이가 큰 거를 제일 먼저 꽂아주시면 돼요. 자, 줄기를 자를 때는 사선으로 잘라주세요. 사선. 자, 사선으로 자르는 이유는 물 먹는 면적을 넓히기 위해서 사선으로 잘라주세요. 자, 그럼 높낮이를 일 층, 이 층, 삼 층. 자, 어느 각도에서 보더라도 상관없이 일 층, 이 층, 삼 층. 자, 물속에는 잎사귀 등이 들어가지 않게 줄기를 깨끗하게 정리한 후에 넣어주세요. 줄기가 사선으로 교차될 수 있게끔 큰 꽃부터 하나씩 하나씩 넣어주세요. 여러 가지가 붙어 있다면 가급적이면 분리해서 사용해주세요. 줄기를 사선으로 잘라서 어느 방향에서 보더라도 예쁘게 볼 수 있게 줄기를 사선으로 잘라서 꽂아주세요. 자, 꽃가위는 손잡이가 크고 날이 짧기 때문에 딱딱한 게 잘 자르게 되어 있고 끝이 뾰족하기 때문에 주의해서 사용해주세요. 자, 거베라는 얼굴을 조금 예쁘게 만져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장미에 붙어있는 잎과 가시는 정리를 한 다음에 꽂아주세요. 전체 키의 일 대 일, 물은 전체 키의 삼분의 일 정도, 높이는 일 층, 이 층, 삼 층, 일 층, 이 층, 삼 층. 어느 곳에서 보더라도 다 잘 보일 수 있게끔 일 층, 이 층, 삼 층을 나눠서 꽂아주시면 더욱더 예쁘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